자, 오늘 뭐 하고 오셨어요?
오늘 제임스와 한살림 뉴스 촬영했습니다.
여러분, 저희의 스타 제임스입니다.
제임스입니다.
오!
뭐 하는 거야 이거? 이게 뭐예요 이거?
오늘 한살림 뉴스 촬영을 하고 들어가는 길입니다.
우리끼리 주접 떠는 거예요. 우리끼리 주접 떠는 거예요. 제임스가 놀란 것 같습니다.
제임스는 이런 게 처음이거든요.
극내성적인 분입니다.
네, 그쵸.
서울은 차가 많이 막혀요.
이게 그 말로만 듣던 브이로그란 건가요?
오, 정답이에요.
아, 그래요?
제임스 근데 익숙해져야 돼. 어느 순간 이 고프로 제임스 손에 들려있을 수 있어.
아, 그래요?
네, 저는 지금 어딜 출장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런 거 해야 된다고.
아, 네.
생산자님 한마디 하세요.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이제.
근데 이 마이크 없어도 이게 목소리 담겨요 이게?
생각보다 마이크 괜찮아요 이게.
아, 그래요?
근데 뭐. 뭐 하십니까?
촬영인가요?
그럼요.
아! 머리 안 감았어요. 점심을 먹고 있어요. 민목 올 때마다 제가 1kg씩 찌거든요.
별로야 별로. 지금 샐러드가 마음에 안 드십니다. 노랑 앞치마님께서.
이 색깔을 보세요. 이것은 자연의 색이 아니고 샐러드와 어울리지도 않아요. 괜찮아요. 지금 오곡밥 지어지는 소리가 들리시죠? 이따 오곡밥 먹방을 해야 되거든요.